안녕하세요, 베이비도지 홀더분들. 오늘은 베이비도지 전망 말씀드릴 건데 지금 차트가 이뻐서 차트부터 좀 보고 갈게요. 현재 베이비도지 가격 말하기 쉽게 소수점 좀 빼고 말씀드릴게요. 1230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는데 최근 바닥권 흐름 안정적으로 이어가고 있어요. 가격 자체로 보면 0.97% 하락하면서 하루 기준으로 살짝 밀린 모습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는 완전히 꺾였다고 보기는 어렵고 오히려 조용히 바닥을 다지는 중이에요. 자, 이동평균선 정리해보자면 5일선은 1195, 21선은 1145로 현재 캔들은 단기선 위에 올라와 있고요. 50일선과 장기선 사이에 머무르면서 방향을 탐색 중인데요. 이런 패턴은 시장이 하락세에서 벗어나려는 초기 국면에서 자주 나와요. 특히 고점은 낮지만 저점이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라서 잠깐 조정하고 상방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초록색이 압도적으로 많죠. 1월부터 7월까지 매집을 계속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개미들이 매도한 물량을 고래 세력들이 조용히 계속 매집하고 있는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일단 지금 홀더분들은 가격 조금 오르고 내리는 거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일단 물량 홀딩하셔야 되고요. 지금 흐름에서 중요한 건 50일선과 150일선 사이에 어떤 움직임이 나오냐가 중요한 건데, 만약 지금 위치에서 거래량이 동반된 캔들이 50일선을 확실히 뚫고 올라간다면 그 타이밍에 단기 돌파 매매 고려할 수 있겠고요. 그 위에 있는 1360 부근은 강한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일단 1차 목표가로 잡으시면 돼요. 정리를 좀 하자면 지금 베이비도지는 단기 이동평균선을 모두 정리한 이후 다시 상단으로 시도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고요. 장기 박스권 하단에서 지금 벗어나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은 무리한 매매보다는 방향성 확인하시고 난 후에 대응을 준비하셔야 되는 단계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진입가는 지금보다 살짝 내려간 1200 부근에서 분할 매수하시고 목표가는 1300에서 1360 잡으시면 되는데 1140 아래까지 내려가면 손절하시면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좀 매수 거래량이 더욱더 강해지고 있는 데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미국 5대 거래소인 크라켄에 우리의 베이비도지가 상장을 했기 때문인데요. 근데 지금 이 크라켄에 상장을 했다는 그 자체만으로는 솔직히 말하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크라켄 이후의 추가 상장인데요. 대부분의 코인들이 일단 1차적으로 크라켄 상장으로 미국 거래소에 진출을 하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미국 최대 거래소인 코인베이스로 상장을 하는 스텝을 밟아요. 그래서 우리의 베이비도지도 이번 크라켄 상장을 발판으로 코인베이스에 곧 상장을 할 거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거래량도 눈에 띄게 야금야금 매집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코인베이스 상장 전에 물량을 무조건 많이 확보를 해 놓아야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진짜 소액으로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제가 물량 지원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베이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최대 100만원 상당의 베이비도지 코인 무료 지급해드릴 건데요. 당연히 단돈 10원에 금전 요구 없는 100% 무료 지급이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저는 원래도 주변 지인들한테 생일 선물이나 일상에서 제가 전망이 좋다고 생각하는 코인들을 소소하게 선물하곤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저희 베이비도지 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시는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도 부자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사비로 준비한 이벤트고요. 물량 다 동나기 전에 빠르게 연락 주셔야 최대한 많은 물량으로 지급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되고 나면 오랜 기간 준비를 한 만큼 굉장히 큰 상장빔이 나올 건데 조심해야 할 게 지금 이 상장가에서 금액이 계속 오르면 좋겠지만 상장빔이 나오고 나면 그에 따른 수익 실현 매물도 나올 거라서 갑자기 금액이 폭락하는 사태가 무조건 한 번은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시청자 여러분들 가장 원하지만 가장 힘든 게 뭐예요? 다리에서 사서 머리에서 파는 거. 누구나 다 원하잖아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저희가 이 상장빔 나오고 나서 어디서 1차적으로 매도를 진행하셔야 되는지 그런 매도가와 매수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는 비공개 채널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유료 멤버십 금액 지불하고 그런 거 아니고 100% 무료로 초대해드리는 거고요. 전문 트레이더분들이 상주에 있어서 그때그때 뭐 새로운 뉴스 나오는 것도 다 실시간으로 공지해드리고 매수 매도 타점도 굉장히 높은 적중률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가 뭐 하라는 대로 다 안 하셔도 되고 그건 시청자 여러분들의 자유이지만 그래도 새로운 뉴스가 나오거나 하는 거는 일일이 찾아보실 필요 없이 종합적으로 이 채널에서 받아보시면 도움은 분명히 되실 거니까요. 무료로 이렇게 초대해드리는 이벤트 진행 중일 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베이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어서 간단히 안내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이 링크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코인 투자를 무료로 해보고 싶으신 분, 혹은 적은 투자 금액으로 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 뭐 다양한 투자 니즈가 다 있으실 텐데 그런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고정 댓글에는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설문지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간단한 설문조사 하시고 원하시는 무료 혜택으로 입맛에 맞게 받아가 보시는 이벤트도 잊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베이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베이비도지 무료 지급과 함께 실시간 코인 채널 링크도 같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저희 채널도 오랫동안 좋은 정보와 이벤트 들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문자로 신청 한번 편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